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340호 제9면 기사입니다. 성남시 장애인권리증진센터 2022년 장애인 복지시설 재산권 교육 진행. 성남시 장애인권리증진센터 센터장 오세나 이하 센터는 오는 7월 1일 금 부터 8월 31일 수 까지 성남시 장애인 복지시설 이용자를 대상으로 재산권 교육을 진행한다고 밝혔다. 재산권이란 재산적 가치를 지니는 권리라는 뜻으로 헌법에 따라 대한민국 국민은 재산권을 하나의 권리로 보장받을 수 있다. 하지만 다수의 발달장애인은 정보 습득의 어려움과 다양한 사기 수법으로 재산권 피해가 더욱 큰 상황이다. 센터 관계자는 실제로 최근 센터 접수 상담 중 재산권 침해 사례가 크게 증가하였고 특성상 권리구제가 쉽지 않기 때문에 발달장애인 당사자의 역량 강화를 통해 재산권 침해를 사전에 예방하고자 교육을 기획하였다고 밝혔다. 이번 교육은 인권 강사 5인이 함께 준비하였으며 발달장애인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교안을 구성하였다. 또한 집중적이고 심층적인 교육을 위해 실제 피해가 발생했던 유형의 기관을 중심으로 교육 대상을 선정하였다. 교육은 무료로 진행되며 교육 신청을 희망하는 성남시 관내 장애인 복지시설은 센터 홈페이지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여 이메일로 접수하면 된다. 자세한 접수 방법 및 관련 세부 사항은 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다. 성남시향 23일 정기연주회 페인 교향곡 한 번 국내 초연. 성남시립교향악단은 오는 6월 23일 오후 7시 30분 성남아트센터 콘서트홀에서 제187회 정기연주회를 개최한다. 금난새 성남시립예술단 총예술감독이 지휘봉을 잡는 이날 연주회는 멘델스존과 페인 두 작곡가의 음악을 선보인다. 연주회는 펠릭스 멘델스존, 독일 1809 물결표 사인 1847, 의 바이올린 협주곡 2탄조, 바이올린 컨체어토 E 마이너 아프 64로 시작한다. 이 곡은 독일 낭만주의 음악을 대표적으로 상징하는 작품이다. 바이올리니스트 김계희가 협연한다. 존 노울스 페인, 미국 1839 물결표 사인 1906, 의 교향곡 한 번 C탄조, Symphony No. 1 in C minor Op 23를 국내 초연한다. 이 곡은 유럽에서 연주된 최초의 미국 출신 작곡가의 교향곡으로 관현악의 웅장한 선율을 전한다. 이번 연주회 관람료는 R석 2만원, S석 1만 5천원, A석 1만원이다. 청소년, 65세 이상, 장애인, 1 물결표 사인 3급, 국가보훈 유공자, 성남시 병역 명문가는 50%, 성남시립교향악단 회원은 30% 할인율을 적용받는다. 관람표는 인터파크 또는 성남아트센터 홈페이지를 통해 예매하면 된다. 성남시 농업기술센터 20일에서 24일 농업체험 행사 열어. 성남 도심 한복판에서 감자를 수확해보는 농업체험 행사가 열린다. 성남시 농업기술센터는 오는 6월 21일부터 24일까지 시청 건너편 성남시민농원에서 1100여 명이 참여하는 감자 캐기 행사를 연다. 코로나19 장기화로 바깥 활동이 어려웠던 어린이와 청소년들에게 농부의 땀과 자연이 빚어낸 생명력을 알려주려고 마련하는 행사. 유치원생, 초, 중, 고교생이 하루에 250 물결표 사인 300명씩 이곳을 찾아와 흙 속에 알알이 연근 감자를 캐보는 체험을 한다. 농업기술센터 도시농업관리사들이 감자의 특성과 영양소에 대해 알려주고 감자 도장 만들기, 물풍선 놀이 등 이벤트를 진행한다. 참가비는 무료이며 수확한 감자는 한 명당 2 물결표 사인 3씩 가져갈 수 있다.
성남시민농원은 중원구 성남동 일대의 10만 규모로 펼쳐진 전국 최대 규모의 공영 도시농업 농장이다. 이번 감자 캐기 행사가 열리는 농사체험장 15,500, 과 실버 고향 희망 다둥이 장애인 텃밭 73,000, 스마트팜 치유농업 농부학교 교육장 6,000, 계절별 꽃길 2,200, 낙엽퇴비장 3,300 등이 조성돼 있다. 구획별로 49개 단체와 1,950가구가 각종 농작물을 기른다. 농작물 수확 시기별로 오는 7월 옥수수 따기, 9월 고구마 캐기, 11월 김장 무뽑기 등의 체험 행사도 열린다. 시흥시 에너지 바우처 신청하세요. 시흥시 시장 임병택 는 코로나19 장기화로 소득이 감소한 에너지 취약계층을 돕고자 에너지 비용의 일부를 지원하는 2022년 에너지 바우처를 오는 12월 30일까지 접수받는다고 밝혔다. 에너지 바우처 지원 대상은 국민기초생활보장법상 생계급여 또는 의료급여 수급자 중 주민등록상 가구원의 노인, 1957년 12월 31일 이전 출생자, 영유아, 2016년 1월 1일 이후 출생자, 장애인 임산부 중증질환자 희귀질환자 중증난치질환자 한부모가족 소년소녀가정, 가정위탁보호아동 이 포함된 가구이다. 지원 금액은 세대원 수에 따라 1인 세대 10만 3,500원, 하절기 7,000원, 동절기 96,500원, 2인 세대 14만 6,500원, 하절기 만원, 동절기 13만 6,500원, 3인 세대 18만 4,500원, 하절기 15,000원, 동절기 16만 9,500원, 4인 이상 세대 20만 9,500원, 하절기 15,000원, 동절기 19만 4,500원, 이다. 사용기간은 하절기 바우처는 7월 1일부터 9월 30일까지, 동절기 바우처는 10월 12일부터 내년 4월 말까지 사용할 수 있다. 하절기 바우처는 7월 1일에서 9월 30일 사이에 발행된 전기요금 고지서에서 자동 차감된다. 동절기 바우처는 10월 12일부터 내년 4월 말 사이에 사용한 전기 도시가스 지역난방 등유 연탄 LPG 등의 에너지 비용을 국민행복카드 사용 방식과 고지서를 통한 요금 자동 차감 방식 중 선택해 지원받을 수 있다. 오는 12월 30일까지 주민등록상 거주지 동주민센터로 방문하거나 복지포털 복지로 www.복지로.go.kr에서 신청할 수 있으며 지난해에 지원받은 가구 중 정보 변경, 가구원 변경, 이사 등이 없을 경우에는 자동으로 신청된다. 또한 하절기 바우처 사용 후 남은 금액은 동절기에 사용할 수 있다. 시 관계자는 2021년 에너지 바우처 사업으로 총 4,653가구가 6억 원가량을 지원받았다. 올해 관내 더 많은 에너지 취약계층이 두루 혜택받을 수 있도록 적극적인 홍보 활동을 펼치겠다고 밝혔다. 시흥시 모두가 행복한 복지 공동체를 구현하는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 강화. 시흥시 시장 임병택 가온, 온, 마을이 함께하는 촘촘하고 따뜻한 희망복지라는 비전 아래 시민 삶의 질과 복지 만족도 향상을 위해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를 한층 강화하고 있다. 행정안전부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 구축사업의 일환으로 추진하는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는 동 공공서비스 플랫폼 기능 확대 시 공공서비스 연계 협력 지역화 주민력 강화 지원 등을 주요 골자로 한다. 이를 위해 시는 2016년 하반기부터 2019년 10월까지 순차적으로 전체 동의 맞춤형 복지팀 설치, 기본형과 간호직 공무원 배치를 선제적으로 완료했다.
또한 복지 수요가 큰 행정동을 중심으로 복지행정팀을 추가 설치하거나 일부 확장형 전환을 통해 생애주기별 종합상담을 강화하고 서비스 대상을 확대하는 등 주민과 밀착된 현장 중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 또한 시총괄부서에서는 연 2회 동으로 직접 찾아가는 보건복지 서비스 모니터링 및 컨설팅 진행과 맞춤형 복지팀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 지원에 앞장서며 지역사회보장협의체의 민관 협력 제고 방안과 주민참여 활성화 방안을 제시해 동 중심의 공공서비스 기능을 강화하는 데 적극적인 행보를 펼치고 있다. 아울러 각 동은 복지 외에도 고용, 금융, 보건 등 다양한 분야의 종합상담에 나서고 위드 코로나 시대에 발맞춰 은둔형 복지 돌봄 사각지대 발굴을 위해 매월 동장 예찰 활동 및 지역 주민과 협력해 가가호호 찾아가는 방문 상담을 시행 중이다. 시흥시 안정적인 거주 도울 다자녀 매입임대주택 예비 입주자 모집. 시흥시 시장 임병택는 저소득층의 주거 안정을 위해 한국토지주택공사 LH가 시행하는 2022년 다자녀 매입임대주택 예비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밝혔다. 다자녀 매입임대주택은 저소득층이 현 생활권에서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도록 다가구 등 기존 주택을 매입해 개보수 후 시중 시세의 30에서 40% 수준의 임대 조건으로 저렴하게 공급하는 주택이다. 이번에 모집하는 세대는 총 15세대다. 자격 요건은 시흥시에 주민등록이 등재돼 있는 2명 이상의 직계비속을 양육하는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서 순위 자격을 갖춘 공급 신청 적격자로 1세대 한 주택에 한해 신청이 가능하다. 단, 외국인, 배우자가 국내에 거주하지 않는 재외국민이거나 외국인 등록을 하지 않은 외국인과 혼인관계에 있는 내국민은 신청이 불가하다. 임대기간은 2년이며 재계약은 9회까지 가능하고 입주 자격 유지 시 최장 20년까지 거주할 수 있다. 접수는 6월 22일부터 24일까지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서 하면 된다. 올해 11월경 예비 입주 대상자에게 개별 통보가 이루어진다. 세부 입주 자격 및 신청 방법 등 입주자 모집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시흥시청 홈페이지에 게시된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기타 문의사항은 한국토지주택공사 인천지역본부 매입임대 콜센터 지역번호 032-890-6060로 문의하면 된다.